설거지는 끝났는데 싱크대 주변은 왜 이렇게 지저분할까요? 수세미는 젖은 채로 아무데나, 세제통은 눕혀져 있고 브러쉬는 자리 없어서 굴러다니고, 정리 안 된 주방 보기에도 불편하고 위생 걱정까지 생기죠. 그래서 준비한 주방 정리 꿀템, 바로 수세미 세제 전용 수납 선반입니다. 설치는 간단해요. 싱크대 옆, 수도 옆 원하는 곳에 쏙. 이 단 구조라 위에는 세제나 디스펜서, 아래에는 수세미 브러쉬 솔까지 한눈에 보이게 딱 정리됩니다. 물이 고이지 않도록 설계된 배수구조 덕분에 물기 제거도 빨라. 세균 걱정도 줄고 수세미도 오래 써요. 미끄럼 방지, 녹방지 재질로 물 많이 쓰는 주방에도 안심. 좁은 공간도 세로로 활용해 싱크대 주변이 확 넓어진 느낌입니다. 이젠 설거지 끝나고 수세미를 어디 둘까 고민하지 마세요. 깔끔한 주방, 이 작은 선반 하나면 충분합니다. 이 작은 선반 하나로 깔끔함의 기쁨을 누려보세요.